안녕하세요, 카랜드라인입니다. 오늘 입고된 차량 KGM에서 새로 신차로 출시된 무쏘 롱바디 차량입니다. 신제품 나온다 그래가지고 많이 기다리셨는데요. KGM에서 차를 팔면서도 순정품이라고 해서 적재함 하드탑이니 슬라이딩 커버 판매를 하는데요. 저는 우리 고객님들한테 항상 추천해드리는 게 국산 제품으로다가 밖에 나와서 장착을 하시라고 그러잖아요. 그만치 국산 제품이 성능과 기능이 좋고 품질이 좋기 때문에 추천해 드리는 거고, 고객님께서도 빅스에서 나온 빅스 쿠페탑을 장착해달라고 의뢰를 해서 장착을 했습니다. 탑도 이제 우리나라에서 나오는 회사가 두 군데밖에 없어요. 빅스와 넥스피아. KGM에서 지금 장착하고 있는 이 제품은 중국산과 베트남산 두 가지가 있습니다. 중국산은 그런 대로 다 이 FRP가 그래도 검증이 된 제품이지만, 베트남산은 우리나라 날씨와 전혀 틀리기 때문에 이 FRP는 상당히 민감하다고 합니다. 그 전에 빅스나 넥스피아도 베트남에 가서 탑을 만들었었대요. 근데 품질이 변형이 되고 이렇게 하기 때문에 실패를 하고 그냥 들어와서 국내에서 지금 생산을 하고 있는데요. 빅스는 우리나라에서 오래된 회사고, 그리고 품질이 좋고 기능이 좋고 성능이 좋기 때문에 제가 항상 우리 고객님들한테 추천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렉스턴스포츠 칸이었을 때 순정품을 달고 나온 하드탑이나 슬라이딩 커버를 교체를 어마어마하게 많이 해줬습니다. 지금도 보면 컨테이너 잔뜩 쌓여 있어요. 지금 그만치 고객님들이 쓰기가 불편한 거예요. 영업하시는 분들이 차를 사러 가시면 순정품이라고 추천해 준단 말이에요. 고객님이 쓰는 용도에 맞는 제품을 추천해 줘야 되는데 쓰다 보니까 내가 쓰는 용도에 맞지가 않거든. 떼고 재장착하고 이런 경우가 엄청이 많았습니다 지금. 그래서 저는 우리 고객님들이 두 번 돈 들이지 말라고 유튜브를 찍어서 이렇게 올려드리는 거예요. 지금 이거 쿠페탑이에요. 이거는 캠핑 좋아하고 낚시 좋아하시고 내가 직업상 물건을 많이 쓴다 그러면 쿠페보다 안탑을 추천을 많이 해드려요. 한번 장착하면 폐차할 때까지 오랫동안 쓸 수 있는 그런 제품을 권장을 해드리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 쿠페탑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거는 리모컨인가 잠그면 같이 잠기고 열면 열리고, 그래서 상당히 쓰시기가 편한 탑이에요. 그러니까 이렇게 연동이 돼야만 좋죠. 잠그면 안 열립니다. 자동으로 열려요. 이렇게. 그리고 안에서 밖에 보인다. 이 하드탑을 할 때는 안에서 밖에 보이는 거랑 안 보이는 거랑 여기 올라다닐 때 차이점이 엄청 많아요. 안에 빛이 들어올 수가 있고 보이니까 공간이 환하죠. 안탑을 하시면 후회하는 경우가 없어요. 근데 쿠페탑을 타시다가 띄고 다시 다는 경우가 상당히 많아요. 제가 한번 보여드릴게요. 지금까지 순정탑을 얼마나 떼어놨는지 고객님들이 쓰시기가 불편하니까 띈 거란 말이에요. 폐기 처분도 상당히 많이 했습니다. 다 순정품 탑이에요. 앞뒤로 다 있습니다. 꽉 차서. 이번에 신제품으로 나온 차 중에 보면 그전에 나온 렉스턴 스포츠보다는 차가 멋있고 이쁘게 나왔습니다. 적재함에 다는 하드탑이나 슬라이딩 커버는 특히 보증기간, 순정품 보증기간이 얼마인가, 다른 회사 보증기간이 얼마인가 이런 걸 알아보시고 장착하시라는 걸 제가 권장을 해드려요.
이 빅스 하드탑이나 이 쿠페탑은 보증기간이 2년입니다. 2년. 저희 카랜드라인에서는 차량을 사서 편하게 쓰실 수 있는 그런 제품을 저는 항상 추천을 해드리고 있는 거고요. 전국에서 제가 가장 많이 장착을 해요. 무쏘 EV도 마찬가지고 타스만도 마찬가지고, 그리고 무쏘 EV도 바로 빅스에서 하드탑이 출시가 됩니다. 2월 말에. 그래서 우리 고객님들이 기다리셨다 보시고서 쓰는 용도에 맞는 제품을 장착하시라고 제가 권장을 해드립니다. 제가 KGM에서 새로 나온 신차 무쏘 롱바디 차량에 이 빅스 쿠페탑을 장착을 해서 우리 고객님들한테 보여드렸고요. 고객님들이 잘 아시겠지만 보증기간이 일단 길어야 좋은 거고, 기능 성능이 쓰기가 편해야 좋은 거고, 그러니까 그런 제품을 카랜드라인에서는 고객님들 추천해드려요. 전국 방방곡곡에서 이렇게 찾아주십니다. 멀리서들 오시는 고객님들한테 다시 한번 감사의 말씀 드리고, 믿고 맡기셔도 됩니다. 저희 카랜드라인에서는 우리 고객님들 쓰시기 편한 제품으로, 성능 좋고 기능 좋고 방수 잘 되는 제품으로 다 장착을 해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